단양군의회가 28일 의회 3층 본회의장에서 제316회 임시회를 개회하였습니다. 1일 일정으로 열린 이번 임시회에서는 공유재산 관리계획에 반영될 지질공원 커뮤니티센터 신축의 건과 2022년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 선임의 건을 각각 원안 가결하였으며 지역보건법에 따라 4년마다 중장기 계획을 수립하는 제8기 단양군 지역보건의료계획을 보고받았습니다. 특히 이날 임시회 본회의장에는 단양군이장연합회 임원 9명과 관내 매포초등학교 학생 29명이 방청객으로 참석하여 본회의의 의사진행 전 과정을 참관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조성룡 의장은 지방의회에 대한 각별한 관심으로 군의회를 직접 방문하여 임시회를 방청해 주신 이장님들과 학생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린다며 단양군의회는 국민의 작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이는 열린 의회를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임시회 폐회 후 군의회에서는 별도로 단양군이장연합회와 간담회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장의 역할 제고와 사기 진작을 위한 건의사항이 논의되었고 제9대 의회의 주요 의정활동을 공유하는 등 군의회와 이장연합회 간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매포초등학교 학생들은 의회 3층 본회의장에서 지방의회의 역할과 기능에 대한 설명을 듣고 본회의장을 직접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